강만식 700.
아니?
강만식.
예?
700.
미쳤다.
타요 705.
강만식 710.
타요 715.
715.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2, 1.
가져. 가져.
잠깐만, 아직 안 끝났잖아요.
닌몰캐시님이네.
오.
행운 높다.
강만식 25.
2, 1, 1,
릴파 30.
강만식 35.
릴파 40.
강만식 45.
릴파 50.
아, 잠깐만. 아,
2, 릴파님 50포인트. 3, 2, 1.
아, 못하겠다 이건.
와,
아, 너무.
님.
아니요, 이거는.
뺏으려고 했는데 약해져, 마음 약해지고 못 뺏은 것 같아.
아니, 갑자기 너무 이게 그렇게 하시니까 제가 이게.